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임영웅님의 가장 근황 영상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봅니다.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또 이렇게 저렇게 지금 임영웅 팬들 사이에서 단톡방에서 임영웅님의 근황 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보는데, 만약에 혹시 아직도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은요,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내용은 이런 겁니다. 제가 영상을 여기다 틀어드릴 수는 없는 것이, 그거는 유튜브 규정상 영상을 할 수가 없고요. 그래서 제가 우선은 대략 설명을 드린다면은, 임영웅 님이 최근에 지금 LA에 머물고 있으니까요. 최근에 영상을 촬영한 것 같습니다. 왜 그 영상을 촬영한 것 같다면은, 여기 앞에 카메라가 좀 달려 있거든요. 카메라가 달려 있고 이 영상을 보면은 앞에 PD 선생님이 한 분이 또 카메라를 들고 있는 게 가끔씩 눈에 들어옵니다. 그러면 그 카메라, 또 이 카메라를 찍는 카메라니까는 이 앞에 PD 선생님 두 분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찍으면서 가는데, 그래서 임영웅님 유튜브 가운데 미션으로 장보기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좀 해봤습니다. 이 캡처 뜬 걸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셨는데요. 보니까 임영웅님이 그날 지금 이 한인마켓인 그 가주 김밥집을 앞에를 갔습니다. 가주 김밥. 여기는 이제 쭉 이렇게 마트인데, 여기 이 마트는 특이하게 마트 안에 푸드코트가 있는 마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주 프레시 이거네구나. 가주 김밥집을 제가 찾아보니까 요렇게 나옵니다. 바로 어디냐면요, LA에 여기가 지금 요만큼이 LA의 한인타운입니다. 한인타운. 이 길을 중심으로 해서 한인타운이 형성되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저희들이 점심은 여기서 먹었습니다. 북창동 순두부. 이 집 맛 죽여줍니다. 진짜. 예, 이 집 제가 보기엔 강추입니다. 강추. 강추인데 한국보다 더 맛있다 그래요. 여기가. 많은 팬분들 같이 먹었는데 북창동 순두부인데, 북창동 순두부에서 조금만 더 가면은 여기에 가주 김밥이라고 했어요. 가주 김밥. 가주 마켓이네요. 가주 마켓. 푸드코트가 있는 한국 마켓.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가주 마켓. 들어가 볼까요?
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주마켓. 여기를 임영웅님이 끌개를 끌고 간 겁니다. 뭐 파는 데인가 가봤더니 이렇게 가주김밥 있죠. 이렇게 가주김밥, 가주김밥. 근데 가주김밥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우동 비슷한 것도 팔고 김밥과 우동을 파는 거군요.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비빔밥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요. 야, 뭐 먹을 거 다 있습니다. 여기에 김밥만도 팔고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있네요. 네, 제가 지금 이쪽 편에는 잘 안 보이시죠? 네, 여기 잘 안 보이시는구나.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가주김밥집 앞에서 갔는데 이제 LA 분들이 특히 한인들은 다 알아봅니다. 임영웅님을. 다 카메라를 들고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찍어서 이걸 한국에 있는 걸 보내줬겠죠. 어디 이제는 임영웅님 어디로 움직여도 일거수일투족이 다 노출이 된다라는 것. 현실적으로 뭐 어떻게 혼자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오전에 등장한 임영웅님의 이 영상, 네, 가주김밥 가주마켓에서 임영웅님이 장보기 미션을 수행한 것이 아닌가 추정되는데 그까지 확실치 않지만 아무튼 이 가주 이 마켓에서 목격됐다라는 것. 그래서 그 목격한 분들이 여러 촬영을 해서 한국으로 마구 보내줬다라는 것. 이것까지는 이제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영상을 봤는데요. 하나는 1분 40초짜리고요. 또 하나는 15초짜리도 있습니다. 10초짜리도 있고요. 이 가주김밥집이 LA에서는 또 맛집이라고 합니다. 네. 여기까지 우리 임영웅님의 최근 근황 말씀을 드렸고요. 이 영상을 혹시 못 보셨다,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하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문자로는 가기가 어렵더라고요, 이게. 왜냐하면 용량이 커지니까는 문자가 잘 안 되고 카톡으로는 언제든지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. 못 보신 분만 오구티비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